안녕하세요. 야호 둥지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 에세이집 날개의 힘은 둥지 속에 있었다 제이십삼 편 날다람쥐, 날다람쥐라는 꼭지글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날다람쥐. 내가 어렸을 때를 생각해서 요즘 시대의 아이들을 바라보면 왠지 처건한 마음이 든다. 그때는 사방이 시적 사위에 빠져들 만큼 보이는 전경들이 소담스럽고 정겨운 풍경들이었다. 노천명 시인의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에 나오는 시구처럼 지프로 엮어 올린 초가 지붕과 그 지붕 위에 둥그런 달처럼 떠 있었던 누런 호박과 하얀 박덩이를 더문더문 볼 수 있었다. 흙땅가에는 맨드라미, 봉숭아꽃, 채송화가 철철이 피어나고 슬레이트 지붕 끝에서 떨어지는 낙숫물은 일정하게 골파인 슬레이트 폭만큼 비가 내리는 날에 흙마당에 동글동글한 문양을 그려놓고 했었다. 하지만 문명이 발달하면서 편리성만 추구하다 보니 흙길은 아스팔트와 콘크리트 포장으로 뒤덮어버렸고 초가 지붕과 슬레이트 지붕은 아파트라는 거대한 돌덩이로 치솟아 층간소음이라는 문제에 봉착해서 이웃사촌이 옛말이 되어버린 지 오래되었다. 되돌아보면 학교폭력이라는 말도 낯설게 다가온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 세상에 무언들 걸면 걸리지 않을 게 없는 세상 아닌가. 고등학교 시절에 초중고를 같이 다니게 된 친구가 어느 날 아침 등굣길에 버스에서 내려 교문에 들어서서 나란히 걸어가는데 느닷없이 초등학교 시절에 희야 너 때문에 나 혼자서 참 많이 울었다 하면서 생각지도 못한 얘기를 꺼냈다. 툭 내뱉은 그 친구의 말을 듣자마자 난 순간 당황스러웠다. 공부도 나보다 잘하고 예뻤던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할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 왜 그럴까 해서 왜? 라고 물었더니 초등학교 시절 아침 놀이에 내가 그렇게 자기를 끼게 해주지 않았다는 거였다. 까마귀 고기를 먹은 것 마냥 난 아무런 기억을 떠올릴 수 없었지만 뒤늦게나마 그 친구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머쓱해져 버렸다.
초등학교 시절에 난 담임선생님의 자습서 교본을 가지고 칠판에 친구들이 아침에 등교해서 자습할 수 있는 문제를 칠판에 적어놓고 하교를 하였다. 개구쟁이 기질이 다분했던 나는 전날 자습서 교본을 선생님께 돌려준 뒤 교실 뒤편으로 돌아가면 칠판이 빤히 잘 보이는 창가에 올라가서 내가 적어놓은 아침 자습을 삽시간에 후딱 적어서 내려왔었다. 그리고 뒷날 아침 등교를 해서 다른 친구들보다 빨리 교실 밖으로 뛰쳐나와 고무줄놀이와 돌집게놀이에 정신없이 뛰어놀았다. 친구들 중에 유독 공부를 잘했던 친구가 날쌔게 폴짝폴짝 가볍게 고무줄 놀이를 나보다 잘했는데 이 친구와 한조가 된 날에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아침을 온통 가지고 뛰어놀았다. 그리고 큰 고목나무 주위에 모아놓은 작은 돌들을 주워서 돌집게 놀이도 아침 놀이로 꽤 재미있었다. 철이 없었던 유년에는 신나게 뛰어놀고 재밌게 지내는 시간이 더없이 행복한 시간이어서 그침이 없었던 것 같다. 학교에 등교를 하지 않는 주말이 되면 부뚜막에서 밀가루 반죽에 소다를 약간 넣어서 도너츠를 만들었다. 그리고 흰 설탕 가루를 잔뜩 뿌려 도너츠를 통에 한가득 담아서 동네 아이들과 솔바람이 솔솔 부는 향교 뒷산에 올라 돗자리를 펴놓고 유유히 바람결에 떠가는 새하얀 뭉게구름을 바라보며 콧노래를 부르며 즐겼었다. 자풀 위에 깐 돗자리 밑이 울퉁불퉁 덩어리가 불편한 탓에 다시 돗자리 깔 곳을 둘러보고 있는데 풀숲에 이상한 뭔가가 눈에 띄어 슬그머니 나무 막대기로 건드려 보았더니 백사가 벗어놓은 허물을 보고 기겁을 할 뻔했었다. 어찌나 무서웠던지 오금이 저려서 발을 떼지 못했었다. 그러다가 장난기가 발동되어 나무 막대기에 백사 허물을 걸쳐서 친구들 얼굴에 들이대는 짓궂은 장난도 하면서 낄낄거리며 하루 해를 보내고 했었다. 유년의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입술이 초승달이 되어 웃는다. 네, 어렸을 때는 다분히 개구쟁이 기질이 다분했었습니다.
지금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 그때의 그 기질만큼이나 힘차게 재밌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유년이 더욱더 그리워집니다. 네, 오늘도 야호 둥지 채널을 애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야호 둥지 채널이었습니다.